믿을 수 있는 전라북도 최고의 법원 경매 전문 컨설팅, 전주법원 앞 한국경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전주법원에서 십이월 이십이일에 진행하는 아파트 및 오피스텔 경매 물건입니다. 전주와 김제의 물건이며 총 일곱 건입니다. 먼저 송천동 일가의 송천우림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전라고등학교 북측 인근입니다. 송천우림 아파트는 두 개동 사백십칠 세대 규모로 천구백구십육 년 사용 승인된 아파트입니다. 그중 이번 경매 대상 물건은 백일 동이고 총 이십 층 중 육 층에 육백팔 호입니다. 전용 면적이 십팔 평이고 공급 면적은 이십삼 평형입니다. 감정가 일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십이월 이십이일 최저가 구천삼백십만 원으로 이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다음 물건은 효자동의 서부신시가지 코아루 해피트리 오피스텔입니다. 위치를 보면 전북도청 남측 인근입니다. 이번 물건은 이 층에 이백구 호이며 전용 면적은 십칠 점 구 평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오백만 원이고 이 차까지 유찰되어 삼 차 경매 최저가는 일억 사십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주 효자동 이가의 서희스타힐스 아파트입니다. 위치를 보면 전주 우체국 동측 인근입니다. 서희스타힐스 아파트는 네 개동 사백팔십일 세대 규모로 이천십오 년 완공된 아파트입니다. 그중 이번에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백사 동이고 총 이십구 층 중 십칠 층에 천칠백오 호입니다. 전용 면적이 이십오 평이고 공급 면적은 삼십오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구천만 원이고 최저가는 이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주 평화동 일가의 주공아파트입니다. 전주 남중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평화주공 이 단지이며 여섯 개동 천삼백오십 세대 규모로 천구백구십이 년 사용 승인된 아파트입니다. 그중 이번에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이백삼 동이고 총 십오 층 중 삼 층에 삼백칠 호입니다. 전용 면적이 십삼 점 오 평이고 공급 면적은 십칠 점 칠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칠천만 원이고 최저가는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평화동 이가의 케이제이모악 아파트입니다. 용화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케이제이모악 아파트는 세 개동 백육십오 세대 규모로 이천일 년 완공되었습니다. 그중 이번 경매 대상 물건은 백일 동이고 총 십삼 층 중 사 층에 사백삼 호입니다. 전용 면적이 이십이 점 육 평이고 공급 면적은 이십팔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최저가는 일억 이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김제시 신풍동의 부영아파트입니다. 위치를 보면 김제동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입니다. 신풍동 부영아파트는 열 개 동 천이백사십이 세대 대단지로 이천 년에 완공된 아파트입니다. 그중 이번 경매 대상 물건은 삼백육 동이고 총 십팔 층 중 십이 층의 천이백오 호입니다. 전용 면적이 십오 평이고 공급 면적은 이십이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팔천이백만 원이고 최저가는 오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마지막은 김제시 신풍동의 도원 리엘시아 아파트입니다. 김제경찰서 남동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도원 리엘시아 아파트는 한 개동 칠십이 세대 규모로 이천이십일 년 완공된 신축 아파트입니다. 총 이십 층 중 이번 물건은 이십 층의 꼭대기층이며 전용 면적이 이십오 평이고 공급 면적은 삼십삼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구천만 원이고 최저가는 이억 삼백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이십이일에 진행하는 전주와 김제의 아파트 및 오피스텔 경매 물건 일곱 건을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혼자 하기에는 버거운 법원 경매, 이십 년 이상 전북지역 경매 한 길만 걸어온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한국경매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정식 절차에 따라 의뢰인을 대신해 권리 분석부터 입찰 그리고 잔금 납부 및 명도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법정 보수가 정해져 있지만 저는 그보다 낮은 비용으로 의뢰인의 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아파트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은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경매에 관한 그 어떤 궁금증도 상세하게 상담해드리니 언제든 문의하세요.